죽을 때까지 숙변 안 쌓이는 음식 3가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장 속에 그대로 남아있다면 생각만 해도 무섭죠. 그런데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숙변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숙변이 단순히 배변 문제만 일으키는 게 아니라 피부, 뇌 건강, 심지어 암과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는 겁니다. 오늘은 평생 숙변 걱정 없이 약 없이 장을 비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 숙변이란 무엇인가? 숙변은 말 그대로 장에 남아있는 오래된 대변입니다. 장벽에 들러붙어 배출되지 않고 남아있는 이 숙변은 부패하며 유해가스를 발생시키고 몸속 염증을 유발하며 독소를 재흡수하게 만들어 건강 전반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시니어층은 장의 연동운동이 약해져 배변력이 떨어지고 물 섭취도 줄어 숙변이 쉽게 쌓입니다. 피부 트러블, 구취, 만성 피로는 물론 장내 유해균 증식으로 뇌혈류에 영향을 주어 치매 위험도 높아지죠. 게다가 습관적으로 복용하는 변비약은 장의 자연기능을 마비시키고 의존성을 높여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더 큰 문제를 만듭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해결책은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에 있습니다. 2. 숙변을 쏟아내는 음식 3가지. 다시마. 다시마에는 알긴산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장 속에서 수분을 흡수해 젤처럼 부풀어 오르며 장벽을 부드럽게 자극하고 배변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다시마는 또한 콜레스테롤을 배출하고 장내 독소 흡착 작용도 뛰어나 변비뿐 아니라 대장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식사 전 다시마 차를 마시거나 다시마 조림, 다시마 국 형태로 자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식재료로는 마늘, 양파, 들기름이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 증식에 더 효과적입니다. 다시마 그냥 반찬으로만 드셨다면 그건 절반만 활용한 겁니다. 다시마는 수용성 식이섬유 알긴산이 풍부해서 장 속 노폐물과 독소를 흡착해 배출해주는 천연 장청소제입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끓이면 중요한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에 다시마 물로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다시마 한 조각을 물 500ml에 하룻밤 담가두고 아침 공복에 한 컵씩 마셔보세요. 딱 3일만 해보셔도 묵은 숙변이 스르르 빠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하나 다시마채 무침도 추천드립니다. 채 썬 오이와 섞어 들기름, 식초 살짝 넣고 무쳐주면 장을 자극하지 않고도 부드럽게 밀어내는 힘을 줍니다. 이건 약한 장에도 부담이 없고 입맛도 살아납니다. 그린 키위. 키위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이지만 특히 그린 키위는 장 기능을 도와주는 액티니딘 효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효소는 단백질을 분해하고 장의 소화 활동을 촉진해 정체된 변을 밖으로 내보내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공복에 그린 키위를 섭취하면 장을 자극해 숙변 배출을 유도하고 하루에 2개 정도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다시마 샐러드에 그린 키위를 곁들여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린 키위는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 단독으로 드셔도 좋지만 조합해서 먹으면 효과가 훨씬 극대화됩니다. 첫 번째 조합, 요거트와 그린 키위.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만나 장내 유익균을 급격히 늘려주고 아침 공복에 먹으면 한두 시간 안에 자연스러운 배변을 유도합니다. 두 번째는 오트밀과 키위. 오트밀 속 베타글루칸은 장 속 점액을 보호하고 키위가 그걸 밀어내는 역할을 해줍니다. 묵은 숙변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배출되는 조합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건 삶은 고구마와 키위입니다. 고구마는 불용성, 키위는 수용성 식이섬유로 장벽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자극하기 때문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배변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하루 중 언제 먹느냐입니다. 아침 공복 혹은 저녁 식사 2시간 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특히 키위는 껍질째 먹으면 식이섬유가 2배지만 알레르기 있는 분들은 껍질은 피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다시마는 물로 마시고 조림보다 생으로 활용하고 그린 키위는 요거트, 오트밀, 고구마와 함께 드시고 이 모든 음식은 아침 공복에 가까울수록 효과가 확실합니다. 차전자피. 차전자피는 불용성과 수용성 식이섬유가 함께 있는 천연 식이섬유입니다. 따뜻한 물과 함께 섭취하면 장내에서 부풀어 젤처럼 되고 장을 부드럽게 자극해 배변을 유도합니다. 차전자피는 하루 한두 스푼 정도 식사 30분 전에 따뜻한 물에 타 마시면 효과적입니다. 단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함께 이루어져야 하고 처음 드시는 분은 소량부터 시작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3. 숙변을 악화시키는 습관. 숙변이 잘 안 빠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 식사 거르기, 물 부족, 흰 밀가루 음식 위주 식사, 앉아있는 생활 패턴, 섬유질만 먹고 물은 안 마시는 경우, 커피나 탄산음료로 수분을 대체하는 경우. 이런 습관은 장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배변을 지연시켜 숙변을 쌓이게 합니다. 특히 고령층은 활동량이 줄어 장 연동운동도 느려지기 때문에 더 의식적으로 장을 관리해야 합니다. 4. 숙변 없이 사는 장 관리 루틴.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두 컵 마시기. 복부 시계 방향 마사지, 배꼽 주위 10회 이상 돌리기. 5분간의 복부 자극 운동, 무릎 당기기, 고양이 자세, 옆으로 누워 다리 흔들기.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섬유소 섭취. 하루 20분 이상 걷기 또는 의자 운동.
변의를 느꼈을 때 참지 않기. 숙변을 아예 만들지 않는 식습관도 중요합니다. 숙변은 단순히 며칠 화장실을 안 간다고 생기는 게 아닙니다. 장운동이 느려지고 장내 환경이 나빠지며 독소를 흡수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식재료만 바꿔선 부족합니다. 식사 습관까지 바꿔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물 마시는 타이밍이 숙변을 결정합니다. 물은 식후보다 식전 30분, 기상 직후 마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기상 직후 따뜻한 물에 레몬즙 몇 방울은 간과 대장을 동시에 깨우고 숙변 배출을 촉진합니다. 이걸 며칠만 해보세요. 장이 스스로 배출하는 힘을 회복합니다. 독소를 흡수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5. 시청자 Q&A. 변이 매일 안 나오면 무조건 변비인가요? 유산균만 먹어도 숙변이 빠질까요? 블루베리나 바나나도 도움이 될까요? 다시마 가루는 효과가 있나요? 정리하자면 변비약보다 더 강력하고 건강한 방법은 바로 자연식입니다. 다시마, 키위, 차전자피는 모두 여러분의 장을 깨끗하게 지켜줄 최고의 음식입니다. 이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고 생활 습관까지 함께 관리하신다면 평생 쾌변은 물론 건강한 노후도 가까워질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유익한 정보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건강쑥쑥이었습니다.